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에버랜드 동물원에서 사육사로 근무하고 있는 강철원이라고 합니다. 요즘에는 푸바오 할부지라고 이름을 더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저 아이가 푸바오라는 아이인데 20년에 에버랜드에서 태어난 국내 최초의 판다, 아기 판다입니다. 할부지라고 하는데 너무 젊지 않아요? 일단 저는 판다 아빠였어요. 판다 아빠. 왜 판다 아빠였냐면 99년 2월 달에 헤어졌던 리리라고 하는 암컷 판다가 16년에 저를 알아봤어요. 그래서 거기에 뭐 그 국제회의를 하는 자리였는데 사람들이 다 와, 정말 진정한 판다 아빠다, 이렇게 해서 별명이 판다 아빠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유퀴즈에 나가서 아, 저는 판다 할부지가 되는 게 꿈이에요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할부지라는 별명이 붙었어요. <clears throat> 지금 판다를 제가 돌보고 있는 친구는 세 친구가 있어요. 아이바오 암컷, 러바오 수컷, 그리고 푸바오 애기 암컷. 근데 사실은 이렇게 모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지금까지. 왜냐면 판다들은 철저하게 단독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만날 수가 없습니다, 구성원이. 짝짓기 때도 딱 짝짓기만 끝나면 수컷은 그냥 바로 떠나버려요. 그러면 혼자 임신하고 분만하고 육아하고 혼자 엄마 혼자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는 아직 애기랑 만난 적이 한 번도 없다는 얘기죠. 근데 신기한 건 애기가 하는 짓이 아빠랑 너무 똑같아요. 자, 여기에 제목을 제가 적어놨잖아요. 스토리라인이라고. 스토리라인을 여러분들이 좀 잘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보통 사육사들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게 있습니다. 판다라는 동물은요, 황금원숭이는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게 잘못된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개체로 분류를 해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아, 강철원이라는 사람은 어떻고요, 박성철 교수님이라는 분은 어떻고요, 이렇게 이름으로. 왜냐하면 그 사람의 스토리, 그 동물의 스토리를 잘 알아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 저 동물들이 지금 현재를 이해할 수 있어요. 사육사의 노력이 동물 복지의 전부다. 특히 동물원에 있는 동물들은 딱 지정된 공간에서 그 공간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사육사가 넣어준 놀이기구 말고는 가지고 놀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사육사가 넣어주는 거 말고는 먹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사육사들이 해주지 않은 것들은 동물은 어떤 것도 누릴 수가 없다. 이 생각을 항상 갖고 있어야 됩니다. 여기 있는 나무 한 그루 한 그루가 제가 다 산에서 직접 다 골라왔어요. 아, 판다들이 놀기에는 이런 나무가 좋고 가지가 이렇게 뻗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이런 놀이기구들, 뭐 이런 것들 다 사육사들이 직접 만듭니다. 왜냐면 이걸 업체에 줄 수도 없어요. 업체에서는 동물에 대해 잘 모르잖아요. 동물의 공간은 완전 달라요. 예를 들면 원숭이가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원숭이들이 타고 다닐 줄도 있어야 되는데 이 줄이 뭘로 할 거냐, 굵기를 얼마로 할 거냐, 유리를 만들 건데 유리 강도를 얼마로 할 거냐, 엄청나게 정해야 될 게 무수무수하게 많아요. 근데 그걸 누가 정해야 되냐면 다 동물 담당자가 정해줘야 돼요. 왜? 동물의 힘을 아는 사람은 동물 담당자니까. 발자취에 보면 조경학과를 나오고 동물 번식학을 했잖아요. 왜 동물원에 있다가 갑자기 조경을 하고 이랬을까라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동물하고 식물하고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동물을 하다 보면 식물을 알고 싶어져요. 왜냐하면 이 동물에게 잘해주고 싶으면. 그래서 조경학과를 편입해서 갔어요. 저는 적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동물을 관리하는 사람은 늘 적어야 됩니다. 저건 야생동물뿐만 아니고 마찬가지예요. 이거 별거 아니래도 다 적어야 돼요. 왜냐하면 나중에 적어서 그거를 분석을 해보면 몰랐던 걸 발견하게 돼요. 그 동물이 아까 제가 얘기했죠. 스토리라인을 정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 꿈 너머의 목표라고 해놨는데 꿈이 뭐야? 사육사가 되는 거야. 그럼 에버랜드 동물원에 왔으니까 끝났네? 꿈 너머의 꿈, 꿈 너머의 목표, 꿈 너머의 비전은 내가 왜 사육사가 돼야 되는데, 사육사가 돼서 뭘 하려고 하는데 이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지금 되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그게 돼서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뭘 할 건지 이런 것들을 함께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판다가 다 똑같이 생겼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구분하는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왜 좋은 질문이냐면 판다들은 3살 때까지 암수 구분이 안 돼요. 암컷과 수컷이 차이가 전혀 없어요. 육안상으로 볼 때. 그럼 판다 간의 차이는 어떻게 알지? 보통은 이제 무늬를 보거나 아니면 무늬의 결을 보면 조금씩 차이가 나요. 그리고 판다들이 짝짓기를 하고 나면 심하게 싸웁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다쳤던 그런 흔적들, 아니면 엄마가 애기 나무 타기 전에는 많이 물고 이동을 해요. 많이 물고 이동을 하다 보니까 엄마의 이빨 때문에 약간 털의 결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털의 결, 모양 이런 것들을 좀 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암수 구분은 체격 차이 뭐 이런 것들도 좀 보기도 하고요. 근데 오래 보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를 보죠. 각 부위의 크기라든가 느낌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가능하죠. 네. 근데 이제 어려워요, 더. 사람이 해줄 수 있는 게 엄마가 해주는 것보다는 아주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연적으로 배워야 될 것들을 놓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인공포육을 하면 나중에 관리상에서 더 신경을 써야 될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번식의 문제는 조금 다르죠. 번식의 문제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